저 멀리 하늘이 우리 함께 할 때 우리 하늘.
와! 잘한다! 이찬원!
감사합니다.
잘한다! 이찬원! 잘한다!
숨결이 깊을 얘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진동파기 때문에 이 진동파는 보통 있지 않아요.
오, 예뻐요.
그래서 고양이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고 있으면 이 진동파가 전달이 되니까.
눈에, 눈에 확 들어오는데? 새로운, 저기, <laughs> 뭐라 그러지?
네, 다음이요.
신제품.
미니, 미니 앨범 브라이트 찬.
네, 다음이요.
아,
고양이는 보통 여러 가지 감정을 갖고 있다라고 하지만 고양이가 느끼지 못하는 감정들이 있어요.
와. 잠깐만, 잠깐만, 신상품.
고양이는 일단 기쁜 것도 느끼고 스트레스 받는 것도 느끼고 두려움도 느끼고 화도 나고
브라이드 찬, 이찬원. 저기, 저기 서울 콘서트 오시죠?
의심도 하고 사랑도 하지만 고양이가 수치심을 느낀다던가 누군가 멸시를 한다던가 무시를 한다라는 감정은 가지고 있지 않아요.
서울 콘서트에 오세요? 서울 콘서트에서 만나요.
이게 딱 어떤 나이의 감정이냐면은 다음이요.
저기 하늘여행 이 연승 했잖아요.
다음 슬라이드. 딱 세 살 어린이와 똑같은 마음을 갖고 직장이 되는 거예요.
케이비에스하고 엠비씨. 어, 그거 축하한다고 한 말씀 해주세요.
그래서 고양이가 아까 처음에 십오 년 정도, 열다섯 살 정도 산다고 했는데 그 평생을 세 살 어린애가 가지고 있는 마음, 복수심도 없고요, 정열도 없고요, 무시하는 것도 없고요, 단지 좋아하고 즉정적으로 지내는 거예요.
축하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예쁘게, 우리 예쁘게 이렇게.
근데 고양이가 하는 것 중에 이런 알로그루밍, 서로를 신뢰하는 마음을 표현.
오, 아, 앞에도 바꿨네.
고양이가 나를 핥아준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내 머리 정수리를 핥아준다. 이런 거는 다 좋아하는 감정을 표현합니다. 다음이요.
자, 하트 삼, 삼,
그래서 어, 뭐 내일도 설총 원장의 강의가 있겠지만 어, 항상 저희가 강조하는 게 습성, 고양이에 대해서 미리 얘기를 했는데 어, 오늘 저녁에 있을 누구의 공연이죠? 네, 역시 이찬원님의 바라면서 감사합니다.
임실엔 페스타 기념 제십이 회 생각속 가요제.
됐습니다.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안녕하세요.
힘든 나를 두 어깨를 기대고 좋은 날은 말고 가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앞서서 우리 열두 팀의 참가자분들의 무대와 그리고 또 세 분의 초대 가수의 무대 함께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저도 오면서 정말 이 훌륭한 참가자분들의 노래 솜씨를 함께 어, 이렇게 또 관람을 하면서 왔는데 우리 참가자분들의 실력이 정말 그야말로 대단하죠? 네! 오늘 최갑석 가요제 참가 열두 팀의 우리 참가자분들을 위해서 다 같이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두 번째 노래 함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두 번째 노래는요, 여러분들 많이 좋아해 주시는 제 노래 시절인연입니다. 시절인연 보내드리겠습니다.
가늘이면 잡지를 가늘이면 잡지를 말고
우리 하늘 우리 참가자들의 훌륭한 노래 솜씨도 보고, 우리 또 황균성이도 보고, 그리고 이찬원이도 보고 감사합니다. 오늘 임실 앤페스타 기념 최갑석 가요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찬원이가 임실까지 내려왔는데 이 노래 안 부르고 가면 섭섭할 것 같아요. 어떤 노래입니까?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마지막 곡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임실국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모든 날씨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참가자 여러분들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함께 해주신 이대로 가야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이찬원 씨와 함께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이찬원 최고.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자, 지금 움직이시면 안 되고, 이제 시상식 보고 가셔야 돼요.
네, 뜨거운 왜냐면은 이게 진동파기 때문에 이 진동파는 보인다고도 알려져 있어요.
오, 예뻐요.
그래서 고양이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고 있으면 이 진동파가 전달이 되니까 사람이 통증이 감소될 수 있어요.
눈에, 눈에 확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새로운, 저기, <laughs> 뭐라고 그러지?
네, 다음이요.
신제품. 미니, 미니 앨범 브라이트 찬.
네, 다음이요.
아.
고양이는 보통 여러 가지 감정을 갖고 있다라고 하지만 고양이가 느끼지 못하는 감정들이 있어요.
와. 잠깐만, 잠깐만, 신상품.
고양이는 일단 기쁜 것도 느끼고 스트레스 받는 것도 느끼고 두려움도 느끼고 화도 나고, 고양이가 수치심을 느낀다던가 누군가 멸시를 한다던가 무시를 한다라는 감정은 가지고 있지 않아요.
브라이드 찬, 이찬원. 저, 서울 콘서트에 오세요. 서울 콘서트에서 만나요.
이게 딱 어떤 나이의 감정이냐면은 다음이요.
저기, 하늘여행 이연승 했잖아요.
다음 슬라이드 보시죠. 딱 세 살 어린이와 똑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케이비에스하고 엠비씨. 어, 그거 축하한다고 한 말씀 해주세요.
그래서 고양이가 아까 처음에 십오 년 정도, 열다섯 살 정도 산다고 했는데 그 평생을 세 살 어린애가 가지고 있는 마음, 복수심도 없고요, 정열도 없고요, 무시하는 것도 없고요, 단지 좋아하고 직접적으로.
축하합니다.